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 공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몇 년 전부터 강조했습니다. 법무사 시험에 합격하고 싶으면 예, 민법 실력을 높여야 되고, 예, 법무사 일 차 민법 삼십오 문항, 사십 문항 중에 삼십오 문항 정도 그 이상 득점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면 법무사 시험은 어, 반드시 합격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몇 년이 지나든 간에 그건 진리입니다. 불변의 진리입니다. 근데 법무사 일 차 민법 삼십오 문항 이상 득점할 실력을 갖추지 않고는 법무사 시험 합격하기 힘듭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 첫째는 예, 민법이 모든 법학 과목의 기초가 되는 거죠. 민법을 알아야 그 다음이 풀립니다. 법무사 일 차 과목만 하더라도 어, 부동산 등기법, 민사집행법, 상법, 예, 그 외 등등 그 모든 과목이 민법을 알지 못하면 제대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일 차 공부하는데 예, 민법이 허술한 상태에서 그런 과목들을 예, 이해가 잘 안 되니까 아, 막 찍어서 암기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예, 능률이 오르지를 않죠. 그렇게 풀어갈 문제가 아니고 민법 실력을 강화해서 그런 과목들을 예, 이해하면서 공부하는 게 시간 절약이 됩니다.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어, 민법 배점이 일 차, 이 차에서 보면 음, 절대적입니다. 이거 민법 일 차 과목 중에 팔십 점 배점 주는 거 없죠. 예, 이거 최대 배점이고, 그 다음에 이 차, 이 차 과목이 이 만점이 어, 사백 점이죠. 자, 법무사 이 차 과목입니다. 일, 이, 삼, 사 과목으로 되어 있으니까 한 시간에 백 점씩 사백 점 만점입니다. 여기서 민법이 백삼십 퍼센트입니다. 자, 왜 그러냐? 민법이 여기 백 점이죠. 그 다음에 여기 삼 과목 민사사건 관련 서류의 작성, 민사소장 작성 이렇게도 부르는데 이게, 이게 민사소송법 문제 같습니까? 이거 제가 볼 때는 민법 예, 사례 문제입니다. 이거 시험 그 기출문제 한번 보세요. 사례 쫙 적어놓고 뭐 이런저런 소장을 작성해봐라 이렇게 문제를 던집니다. 사실관계가 굉장히 복잡해요. 이거 빠른 시간 내에 파악을 안 하면 소장 작성을 못합니다. 삼 과목 두 시간 시험 칠 때 민사소송법 한 시간 내에 얼른 풀고 이거 한 시간 만에, 한 시간 만에 사실관계 다 파악해가지고 소장으로 정리하려 그러면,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소장 양식을 만드는 거는 민사소송법 문제지만 이 내용을 파악해가지고 청구 취지 만들고 청구 원인 쓰고 하는 거는 이게 민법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면 민법이 백삼십 점 정도 예, 배점이 돼 있다. 그렇게 보는 게 제대로 파악한 겁니다. 민사공법 칠십 점입니다. 예, 그렇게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차에서 민법이 강하면, 예, 배점이 백삼십 점짜리 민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민법이 강한 사람들이 거의 붙는 겁니다. 물론 과락, 다른 과목도 과락이 없어야 됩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민법이 일 차, 이 차에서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모든 과목의 기초가 됩니다. 이거 모르고는 다른 과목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민법에 심혈을 기울여야 됩니다. 합격하고 싶으면 여기 몰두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자료를 하나 살펴보는데, 그러면 실제로 법무사 수험생 중에 민법 삼십오 문항 이상, 음, 득점하는 사람이 몇, 어, 몇 명이나 되는가? 이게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힘든데 얼추 합격자 숫자만큼 그만큼 점수를 받습니다. 제가 이십팔 회는 이천이십이 년이고 이십칠 회는 이천이십일 년, 여기 일 차 합격자 성적 분포를 가지고 아, 대략 그 정도 되는구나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료를. 자, 이게 이천이십이 년, 어, 일 차 합, 어, 일 차생들, 일 차생들, 어, 득점 분포입니다. 자, 거기 여기에서 이 과목 민법과 가등법을 한꺼번에 치죠. 민법 사십 문항, 가등법 열 문항입니다. 자, 근데, 예, 여기 칠십 이상 맞은 사람들 이거 쭉 더해보면 몇 명입니까? 어, 백구십팔, 백구십팔 명에 세 명이니까 이백일 명이죠. 근데 법무사, 아, 합격 숫자는 백삼십 명입니다. 여기 들어간 사람들이 다 합격을 못하죠. 예, 절반 조금 넘게 합격합니다. 근데 문제는 작년에, 작년에 이 그룹에 속했다가 합격 못하고 올해 또 시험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백 명에 작년까지 치면 대략 삼백 명 정도가 이 그룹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어, 자기가 민법, 어, 순위가 백삼십에 속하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백삼십 안에 들어가는 거고, 이 칠십 이상 팔십 미만 이 그룹에서 여기에서 상위, 여기에서 상위에 속해야, 어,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백삼십 등 안에 들어갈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칠십에서 팔십 미만의 상위에 속하려 그러면 칠십오 점 이상이면 되겠죠. 칠십오 점 이상이면 민법에서도 밀리지 않고 합격을 노려볼 만하다가 칠십오 점 이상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 칠십오 점 이상이면, 어, 몇 개가 틀린 겁니까?
예, 열두 개 내지 열세 개 틀린 겁니다. 지금 민법이 별도로 이게 통계가 안 나와서 그런데 총 오십 문항 중에 열두 개, 열세 개 정도 틀리면 예, 그 해에 백삼십 등 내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열두 개 내지 열세 개. 열세 개 틀린다고 치고, 근데 이 민법을 열세 개 틀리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이 가등법이 열 문제인데 저도 어, 처음에 뭐 가등법 세 개 맞고 그 다음에 다섯 개 맞고 절반을 못 넘깁니다. 가등법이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라 배점이 낮다 보니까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해요. 가등법은. 그러다 보니까 가등법이 열, 열 개 중에 절반 이상 다 틀려버립니다. 줄 세워버리고 공부 안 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예, 가등법이 더 많이 틀리죠. 열 개 중에 절반 맞히는 사람이 <laughs> 많이 없을 겁니다. 줄 세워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열두 개, 열세 개 틀렸다 그러면 가등법이 여섯 개 정도 나갑니다. 그러면 민법은 몇 개 틀렸냐? 민법은 예, 여기 상위에 속하면 여섯 개, 일곱 개밖에 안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서른세 개 이상 맞은 사람이 여기에 백삼십 등 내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렇죠. 그러니까 안전빵으로 가려면 일 차 민법 삼십오 문항 정도 그 이상 득점할 실력이 되면 예, 수험생 중에 그 해에 한 해에 백삼십 등 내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 해만이 아니고 전 해에 떨어져 가지고 다시 합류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예, 확고하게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려면 일 차 민법 삼십오 문항 이상 득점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일 차 붙기도 쉽고 이 차에서 이 백삼십 점 배점이 되는 이 민법의 비중, 예, 이런 비중을 볼 때 여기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 차 민법 삼십오 문항 이상, 삼십삼 문항은 안 되냐? 아슬아슬한데, 근데 예, 삼십오 문항 이상 득점해야 안전빵이 된다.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여기 뭐 삼십 문항 이상 했는데 칠십 이상, 예, 칠십 이상 해보면은 이십팔 회는 이백일 명이고 이십칠 회는 백십이 명 됩니다. 이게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시험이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예, 수험생 실력이 이십팔 회 때 더 실력이 좋아졌냐? 제가 볼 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난이도에 따라 가지고 조금 점수가 분포가 낮아질 수도 있고 높아질 수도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예, 일단은 민법 삼십오 문항 이상 득점해야 안심할 수 있다. 이것은 맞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민법 삼십오 문항 이상 득점하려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
예, 다독입니다. 다독. 예, 아무리 머리 좋은 사람도 민법 같은 거는 법률 용어가 일단 익숙해야 됩니다. 민법 판례를 읽으면서 용어에 막힘이 없어야 그 판례가 이해가 되는데, 판례 같은 거 읽다가 잘 모르는 용어 툭툭툭 중간에 끼어 있고 자기가 잘 모르는 내용이 막 섞여 있으면 판례가 전체적으로 이해가 안 되고 기억도 잘 안 돼요. 판례를 정, 외운다고 하더라도 기본 용어 같은 게 잘 돼 있어야, 민법 전반적인 공부가 잘 돼 있어야 그 판례 한두 번 보면 기억에 남는 겁니다. 그게 안 되면 계속 판례를 외운다고 해도 외워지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자, 어쨌든 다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아쉬운 대로 십오 회독 이상 했는데, 예, 이거 해야 됩니다. 법무사 합격하고 싶으면 이걸 해야 돼요. 이거 물론 독학 기준입니다. 독학 기준이고, 제가 강의를 들었을 때 몇 회독 해야 되냐, 아, 그거는 말하기가 힘들죠. 강의를 어떤 식으로 들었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 독학 기준으로 십오 회독 이상은 해야 삼십오 문항 근방에 삼십 문항 이상이든지 삼십삼 문항이든지 이 근방에 점수가 나올 겁니다. 예, 그렇게 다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민법이야말로 일 차와 이 차 공부가 분리되지 않습니다. 민법 기본서 갖다 놓고 계속 돌리면서 일 차 볼 때는 판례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이 차는 출제 많이 되는 부분을 더 중점적으로 그런 식으로 강약 조절을 할 뿐이지, 아예 일 차 공부 따로 이 차 공부 따로 그렇게 한 사람도 있나요? 나 그런 사람들 못 봤는데 이게 분리되지가 않고, 그 다음에 민법은 어, 처음 읽을 때는 다 어렵습니다. 그게 용어를 몰라서 어려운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예, 이 민법의 뒤에 물권법하고 채권법, 가족법 내용을 모르는데 민총을 잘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 거기에서 공통되는 것들을 뽑아와 가지고 그 강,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어, 민총에서 설명하기 때문에 그거 다 공부 안 하고 민총 이해할 때 민총을 다, 민총을 처음에 공부하는데 민총 공부할 때 민총을 제대로 다 이해한다? 그거 불가능입니다. 몇 바퀴 돌아야 됩니다. 예, 물권, 채권, 가족법 이 내용을 알고 민총 읽으면 아, 이게 이렇게 되네 하고 비로소 깊이 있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민법은 각 부분만 보면 어차피 다 어렵게 돼 있어요. 전반적으로 다 알게 될 때 민법 전체적으로 이해가 가는 겁니다. 그런 성질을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laughs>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법무사 시험에 반드시 합격하고 싶다 그러면 예, 일 차 민법 삼십오 문항 이상 득점할 실력을 갖춰야 되고, 그 비결은 기본서를 다독하는 겁니다. 물론 조문 신경 써야죠. 조문 정독, 기본서 정독 이래가지고 다독을 하면 예, 이러한 실력에 이 수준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